여러분 안녕! 사랑하는 의자의 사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캐빈크루 시뮬레이터를 해볼 겁니다. 와!
자, 바로 사랑이가 승무원이 돼서 비행기 안에서 승무원처럼 일을 하는 게임이죠.
맞아요. 맞아요. 승무원 1일 체험인데요. 그러면은 가기 전에 옷을 입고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승무원복으로 갈아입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짜잔! 좀 승무원 같나요?
어느 항공입니까, 이거? 네, 사랑항공.
사랑항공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어떤 비행기에서 일할지 한번 눌러볼게요.
자, 어떤 비행기를 탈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일단 어떤 비행기를 타요? 제가 비행기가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요 친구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많네요. 네. 알겠습니다.
승객이 총 68명이나 탈 수 있어요.
자, 승객이 68명 타고요.
뉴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으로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뉴욕까지.
좋아요.
아.
이렇게 음식도 해주고.
자, 지금부터 사랑이가 한국부터 인천공항부터 뉴욕까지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저랑 같이 일해줄 승무원 친구들이거든요.
아, 승무원도 고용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럼 10번 게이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게이트로 가서 오늘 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많이 오는데 괜찮나 모르겠어요.
그러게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오늘 뉴욕으로 향하는 비행기인데요. 뉴욕시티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해서 비행기에 타서, 네, 앉아서 가는 게 아니라 일하면서 갑니다.
짜잔! <clears throat> 저의 비행기입니다.
와우! 자, 비행기예요?
네!
네, 오, 엄청나게 비행기가 커요.
좋죠, 좋죠? 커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러분, 일단은 여기 문에 닫아줄 거예요.
네. 자, 여기는, 네, 일반인은 들어갈 수가 없죠.
이렇게 pilot name 출입 금지고, 일단 보여드리면 여기는 이제 짜잔 비즈니스.
네. 아, 비즈니스 좌석.
네, 여기는 이코노미.
이코노미 일반석이죠.
그리고 저랑 같이 일해줄 친구들이고요.
자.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일일이 지금 작업해줘야 되거든요.
아, 이제 비행을 하기 전에 음료를 다 담아야 됩니다.
네, 맞아요.
준비를 해야죠.
지금 이거 일일이 다 넣어줘야 되는데 닫아줍니다.
네. 다 닫아주고.
그리고 앞에도 해야 돼요. 할 게 맞아요.
좋습니다. 네.
지금 할 게 많은데 빠르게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일이 많네.
저는 승무원이니까요.
자, 탑승 시작하면 아직 사람이 없죠, 비행기 안에.
네, 그리고 여기 앞에도 바로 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탑승 시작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탑승 시작.
안녕하십니까. 여기 보면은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자, 사랑의 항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주고 있어요. 여기 비즈니스 손님들.
자, 비즈니스 손님들이 오셔갖고요.
네.
네, 다 타고 계시는데 오늘 비행기 만석인가요?
애기다, 애기.
아, 애기도 탔고요.
귀엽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비즈니스 손님들은 가기 전에 음료수를 또 이렇게 드려야 되더라고요.
아, 음료수 드려야 돼요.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지금. 우리가 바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네, 여러분. <laughs>
승무원분들의 이렇게 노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편하게 가는 겁니다. 이제 쓰레기도 조금씩 걷어주면서 <laughs> 할 일이 많죠.
아, 쓰레기 얻어주고요. 네.
왜냐면 할 일이 많아요. 어머, 여기 손님 비행기 모드로 바꿔주시겠습니다.
자, 지금 일반석 손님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비행기 60몇 명 탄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부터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 안전벨트 묶어주세요.
자, 안전벨트 일일이 여러분이 다 체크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일일이 다 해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비행기가 출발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핸드폰을 비행기 모드로 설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좌석 가운데로 그냥 해주시고 이제 이렇게 다 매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비행기 모드 좀 해주세요.
자, 마지막 경고예요.
마지막 경고예요.
핸드폰 집어 던졌습니다. 지금 저 핸드폰 집어 던졌어요. 지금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 안전벨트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문 닫을게요.
야, 이게 비행기랑 똑같네, 지금.
좋아요.
네. 자, 출발하기 전에.
네, 이륙하겠습니다.
자, 이륙하겠습니다.
Flight attendants, please be seated for takeoff.
이륙할게요.
자, 비행기 이륙합니다.
자, 비행기 이륙합니다, 지금.
자, 인천공항을 떠서 지금, 네, 뉴욕까지 가는 비행기입니다. 뉴욕까지 가는 비행기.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똑같아.
진짜 똑같죠?
완전 똑같아, 완전 똑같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지금 이륙했습니다.
좋습니다.
아, 지금 중요한 거는 아직 그 안전벨트 푸는 사인이 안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케이, 이제 서빙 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your captain from the flight deck.
<laughs>
We have reached our cruising altitude.
이제 서빙을 해줄 거예요, 여러분.
The flight attendants should start their in-flight service shortly.
자, 지금 이제, 네,
Sit back, relax, and enjoy the flight.
네.
정상 고도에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음료 달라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손님들이.
손님들이 <laughs> 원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laughs> 다양하고요.
우리가 잘 해줘야 돼요.
뭐, 너트 믹스 달라, 치즈 접시 달라, 샐러드 달라, 등등등.
뭐가 많은데 우리가 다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자, 사랑이가 지금 계속해서 콜라 주고 있고요. 주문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거든요.
비즈니스 먼저 지금 들어왔나요, 손님들이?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일반석, 와, 이게 지금 여러분 다 달라고 지금 다 뜨고 있는 겁니다.
이제 뒤에 <laughs>
지금 물 달라, 과자 달라, 지금 콜라 달라.
엄청 많죠? 괜찮아요. 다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자, 빨리빨리 주세요.
좋아요.
네, 지금 왼쪽에 보면은요, 물 달라, 스프라이트, 자, 지금 과자 땅콩 달라고 그랬고요.
스프라이트. 다 엄청나요. 엄청 도와드려서 좋아요.
네, 빨리빨리 줘야 이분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갑니다.
<laughs> 맞습니다. 스프라이트 드리고.
자, 스프라이트 4분이네요. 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세요.
자, 칩. 아, 감자칩도 드리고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원하는 음료 다 나눠주고 있습니다. 사랑이가.
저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바쁘네요. 바쁘네요.
그래도 드려야죠.
네.
여기 손님들이 원하시니까 물도 드리고요.
네, 커피 드렸고요. 물, 물, 물. 이코노미 얼마나 남은 거야?
이제 끝난 것 같아요, 거의.
끝나가나, 이제?
네.
네, 빨리빨리.
됐다.
아, 다 됐다. 아우, 다 나눠줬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뭡니까?
이제 쓰레기.
에?
This is your captain from the flight deck.
쓰레기를.
We have started our initial descent.
자, 이제 쓰레기 수거하겠습니다.
근데 쓰레기 수거는 은근 빨리 끝나기
<laughs>
Again soon.
때문에 조금 바로바로 해주면 될 것 같아서.
네. 네. 자, 음식 드셨으니까, 야, 쓰레기 수거하고 오네, 우리 친구들도.
여기는 이제 저기는 친구들이 해줄 거고 전 뒤에부터 이코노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뒤부터, 네, 쓰레기 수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린 친구들도 많이 오고 엄마 아빠랑 같이 오네요.
아우. 아니, 쓰레기 수거하니까 고맙다고 다 감사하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맞아요. 역시 나얌.
아유, 고맙습니다. 어이, 잠깐만요.
따.
됐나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Flight attendants, please prepare the cabin for arrival.
이제 착륙 준비가 거의 다 돼가는데 이제 손님들 한 번씩 더 체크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안전벨트를 매주시고요.
안전벨트 매주시고 자리 잘 해주시고 시트 해주시고 전 뒤, 오케이, 좋아요.
네. 자, 시트 네, 앞으로 기댄 거 다시 제자리 해주시고. 자, 착륙 준비 완료입니다.
이제 착륙 준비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사랑이도 자리에 앉아야겠죠?
오케이.
네, 이제 곧 비행기는 뉴욕 공항에 착륙을 합니다.
착륙을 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비행기가 착륙합니다. 아. 자, 인천공항을 떠나서 뉴욕 공항까지 비행기가 착륙을 합니다.
됐습니다.
아, 야. 아주 무사히 착륙했네요.
네, 맞습니다.
스무스하게.
굉장히 좋아요. 재밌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지금 이제 거의 다 도착했죠, 여기.
자, 게이트에, 자, 도착을 했죠.
1번 게이트네요, 1번 게이트.
자, 1번 게이트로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좋아요. 퀄리티가, 게임 퀄리티가 정말 이런 거 하나하나, 이거 봐요, 이거 짐 빠지는 거 보이시죠?
와. 자, 이제, 오, 짐 내려가네요, 벌써. 손님들 내리셔야죠.
네, 이제 문 제가 열어드리면 됩니다.
네. 네, 문 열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 딱 맞춰지면 문 열어드리고, 안녕히 가십시오.
자, 문 열렸습니다.
여기 위에까지 다 열어드려야 돼요, 손님들.
자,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손님들 열심히 지금 나오고 계시네요. 자, 뉴욕 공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거 잘 열어주면 돈을 받았습니다.
아,
일당을 받았어요.
<laughs> 일단, 이란 지금 돈 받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맞다. 자, 그럼 이제 저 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전 쉬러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사랑이도 도착을 했으니까요. 이제 공항에 나가서 이제 호텔로 가서 쉬면 됩니다.
아, 좋아요.
네, 고생했습니다.
갈게요. 아, 힘들었다, 정말로.
<laughs> 도착했습니다.
예!
예.
오늘은 제가 이렇게 1일 승무원이 되어 보았는데요. 이거 정말 재밌는 게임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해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승무원이 된 것 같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재밌었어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